자, 삼각형 ABC가 있는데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삼각형을 하나 그리면, 자, 이런 삼각형이 있고 여기 A 1,0. 자, 그랬을 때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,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긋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수직 이등분선, 그 다음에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수직 이등분선이 만나는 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다. 이렇게 만나는 이 점이 뭐가 된다? 이 점. 외심, 내심, 외심, 내심, 내심, 외심. 잘 보세요. 잘 봐. 이거는 그냥 외워야 됩니다. 외워야 돼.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다. 수직 이등분선이면 헷갈려. 학생들이 이게 특히 고등학교 이제 한번 지나고 나면 이게 외심인지 내심인지 헷갈리거든. 그런데 뭐 각자 방법으로 외우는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그것조차도 또 잊어버려 가지고 기억이 안 날 때, 그럼 이렇게 생각해 봐. 수직 이등분선이 선생님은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, 수직 이등분선은 어디에 가장 중요한 성질이냐면 이등변 삼각형의 가장 중요한 성질입니다. 이등변 삼각형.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될 테고 얘도 이등변 삼각형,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돼. 그러면 여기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게 되면 얘는 외심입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외심의 작도법이 수직 이등분선이고 내심의 작도법은 각의 이등분선입니다. 그래서 각자 방법으로 좀 외워두세요. 그냥 선생님은 그냥 내각 이렇게 해서 내심이 각의 이등분선이다. 그냥 이렇게 좀 유치하게도 기억을 하긴 하는데, 근데 나중에 헷갈릴 수, 내각인지 외각인지 헷갈릴 수가 있잖아. 이것조차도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각자 방법으로 좀 외우는데, 그것보다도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뭐가 좋으냐면 외심의 성질까지도 같이 기억을 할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기억합니다. 수직 이등분선 하면 이등변 삼각형을 떠올려. 수직 이등분선은 이등변 삼각형을 떠올리면 당연히 이 변들의 길이가 같다. 그러면 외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. 이것까지 나오게 되고, 그 다음에 외심에서 이 삼각형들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것까지 알게 되고, 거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기억을 합니다. 아무튼 여기에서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한번 복습했고, 그래서 외심입니다. 자, 외심의 성질은 뭐냐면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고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고 수직 이등분선을 구해가지고 이 교점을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. 외심은 두 수직 이등분선만 만나더라도 얘는 외심이 되는 겁니다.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만나게 돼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수직 이등분선 두 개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다. 됐습니까? 자, 첫 번째 여기부터 구하자. 자, 여기는 우선 중점부터 구해야 된다. 중점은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2,3 됐습니까?
그 다음에 이 직선의 기울기는 2분의 6이라서 3 맞습니까? 맞지? 2. 그 다음에 6, 기울기가 3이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될 거다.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부터 구해버리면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 x가 되고 2를 대입했을 때 3이 나오도록 하려면 3분의 9, 그러면 3분의 11이 되겠다. 웬만한 분수도 그냥 연습하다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. 2 넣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3분의 2거든. 그러면 3이 나오도록 하려면 여기에다가 3분의 11을 더해주면 되겠다. 이렇게 조금이라도 좀 빨리 풀기 위해서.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BC의 중점, BC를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이렇게 하면 여기 중점은 2개 더하면 5, 2개 더하면 8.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7에서 3 빼면 4분의, 이렇게 빼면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그럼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기울기도 1이 되겠다, 맞지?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1이고 5를 넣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된다? 8이 나와야 되지, 맞지? 그래서 x 더하기 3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. 아, 여기에서 뭔가 잘못됐지. 여기가 지금 5,8이 아니라 5,4다, 맞지? 여기 얘랑 얘랑 더해서 2로 안 나눴습니다. 5,4. 그럼 다시. 그럼 y는 x에다가 5를 넣었을 때 4가 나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된다. 됐습니까? 그럼 얘랑 얘랑 이제 연립하자. 연립하면 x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분의 1x 3분의 11이 같으면 되고, 양변에 3을 곱하면 3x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1이 되고, 넘어가면 4x 넘어가면 14. 그래서 x는 2분의 7. X가 2분의 7이 되면 y는 2분의 5가 될 겁니다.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2분의 7, 2분의 5.